십 번 잠깐 보자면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잘 안 찾으시는 대부분의 이제 원 극심화 문제들이 사실은 그런 대부분의 문제들은 뭐냐면 니네가 과정상에서 많이 안 풀어봤다는 얘기고 그거는 지워진 문제들이란 말이야. 원과 비례 문제예요. 그래서 대부분이 닮음 찾기 문제야. 니네가 잘 안 쓰는 내가 맨날 얘기하는 방력정리랑 관련된 닮음 찾기 문제라서 어 지금 나온 것도 이게 지금 접선이란 말이야. 얘는 얘 곱하기 얘다 이런 식으로 연결돼. 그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보조선 하나만 그어주면 끝납니다. 지금 여기서 그죠? 이렇게 그어주고 이렇게 그어주고 이렇게 그어주면 얘가 지금 뭐야? 팔 대 육 닮음, 사 대 사 닮음, 사 대 삼 닮음이란 말이야. 그죠? 사 대 삼 닮음이기 때문에 여기를 니네가 K라고 하면 여기는 뭐야? 이게, 이게 삼 케이가 되는, 그죠? 삼 케이, 사 케이가 되는 이런 모양이라서 봐봐. 여기서 이제 니네가 닮음 찾는 것보다 그냥 K 곱하기 사 케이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이 케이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 제곱은 K 곱하기 사 케이다 해서 여기 이 케이가 나온단 말이죠. 이거 뭐야? 이분의 일이잖아. 사 케이분의 이 케이, 그죠? 그러니까 이런, 이런 닮음 찾기 문제들이 상당수가 여러분들이 지금 어, 잘 안 풀, 잘 안 보이는, 왜냐면 교과 과정에서 사라져가지고 연습을 많이 안 했으니까 그래요. 이런 문제들이 대부분이에요. 닮음 찾는. 자, 넘어 육십일 번 문제. 육십일 번 문제가, 그죠? 이렇게 가는 거죠. 접선이 나왔어, 얘들아. 접선이 나왔단 말이야. 니네가 접선이 나오면 일단 이런 보조선이 생각이 나와야 돼요. 그죠? 저평각. 그러면서 뭐야? 아, 지금 이게 그려져 있나, 그림에? 아, 이미 선, 선이 돼 있구나. 보조선이 아니라. 아, 이, 여기까지가 사네. 쏘리, 미안해. 여기까지가 사구나. 이미 선, 있는 선을 없애버렸네. 그죠? 그래, 미안해요. 어, 그래, 이미 있구나. 그래. 그래서 이제 뭐냐면 접선하고 저평각, 그죠? 닮음이 나오는, 방력정리 쓸 수 있는 그런 친구란 말이죠. 좀 빠르게 갈게요, 이제. 근데 여기 뭐냐면, 얘들아, 이게 여기를 이등분, 각의 이등분선을 주게 되면 우리가, 그죠? 중등도형에서 배우는 공식, 그죠? A 대 B는 C 대 D다, 그죠? 이거, 어, 이런 아이들, 내심 만들어주는 그런 친구들을 생각 떠올릴 수 있단 말이야. 자, 여기서 X를 구하는 건데 일단 방력정리에서 나온 도형, 그죠? 이 도형하고 이 도형이 닮음이라서, 맞지? 아, 근데 그 도형 찾기 전에 일단 이걸 먼저 봐야 되겠네요. 여기가 각의 이등분선이고 이 각이 여기로 저평각으로 갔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거 봐야 돼. X랑 동그라미를 두 각으로 하는 요 큰 삼각형하고, 맞죠? 다음 밑에도 X랑 동그라미를 두 각으로 하는 요 삼각형이 먼저 일단 여러분들이 이 닮음이 여기 또 하나 더 들어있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얘가 닮은 비가 십오 대 십이야. 오 대 오 대 사인가요? 십오 대 십이잖아. 그죠? 맞죠? 십오 대 십이니까 얘가 다시 몇 대 몇이 되죠? 얘가 얼마야 이게? 십오 대 십이면 오 대 사 맞죠? 팔 곱하기 오분의 삼 맞니 여기? 아닌데? 아, 사분의 오겠구나 여기가. 팔 곱하기 사분의 오죠? 십오 대 십이가 여기다 십오 대 십이, 오 대 사가 이쪽이니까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십이 돼요. 그죠? 여기가 십이 되네. 반대죠. 그죠? 닮은비를 써준 거예요. 그러면 끝난 거야 이제 x는. 자, x 곱하기 십오, 십오 엑스는 뭐야? 십 제곱이다잖아. 그죠? 광역정리로. 따라서 x는 삼분의 이십 되나요? 그죠? 이렇게 나오는 닮음 두 개 찾아주는 거예요. 그죠? 자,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간 문제가 육십사 번입니다. 육십사 번을 먼저 풀어봐요, 이제. 이 문제에서 아까 육십일 번이랑 비슷한 부분이 여기죠. 자, 이 등분에서 만났을 때 얘가 저평각 성질에 의해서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기 때문에 일단 여기 x랑 동그라미를 갖는 이 큰 삼각형이 누구랑 x랑 동그라미를 갖는 이 작은 삼각형이랑 닮음인데, 얘가 지금 긴변이랑 여기 길이를 어? 십육 대 육으로, 여기 십육이 아닌데 십이죠. 어, 십이죠. 어, 십이야, 미안해. 십이 대 육으로 줬어요. 그러니까 이 대 일이란 말이야. 그럼 얘가 얘 대 얘는 여기서는 그죠? 동그라미 x니까 여기서죠. 얘랑 얘에 해당된단 말이죠. 그죠? 그리고 여기가 팔이 나와 이렇게. 여러분 이거 먼저 찾는 거야. 십이 대 육은 팔 대 사 이렇게 돼서 여기가 먼저 찾아집니다. 그죠? 근데 각의 이등분선에서 여러분들이 얘 대 얘는 이것도 찾아야 되고, 일단 전체적으로 얘가 광역정리를 쓸 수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팔, 팔에 육십사는 얘 곱하기 십이다 해서 여기 길이가 나온단 말이죠. 그죠? 그러면 여기 길이를 가지고 다시 뭐야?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해서 여기 길이가 나올 거고, 그죠? 맞죠? 어, 그런 식으로 간단 말이에요. 잘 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일단 팔, 팔에 육십사는 십이 에이라고 할게. A에서 A는 사, 삼분의 십육이 되죠. 여기가 삼분의 십육이야. 그럼 다시 이게 뭐야? 팔 대 삼분의 십육은 나누니까 삼 대 이네. 그죠? 삼 대 이가 돼요. 그죠? 삼 대 이니까 여기가 삼이 된단 말이야. 여기가. 다시 삼을 찾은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그죠? 그러면 다시 얘가 뭐야? 이제 또 큰 걸로 봤을 때 전체랑 얘의 닮은 비죠. 얘가 몇 대 몇이야? 삼 대 이로 닮은 거 아니야? 맞죠? 아니야? 얘가 전체 십이, 팔짜리인 이 큰 놈하고 얘가 팔, 삼분의 십육짜리인 이 놈하고, 그죠? 얘가 지금 삼 대 이 닮음인 거야. 그죠? 큰 놈과 작은 놈이, 그죠? 삼 대 이 닮음이니까 여기가 오면 여기는 얼마겠니? 삼 대 이니까 삼 대 이니까 여기가 오에 이분의 삼 배죠? 여기 전체가 오에 이분의 삼 배야. 이해돼야 안 돼요? 그죠? 근데 다시 또 여기로 와. 뭐야? 각의 이등분선 몇 대 몇이니? 삼 대 이잖아. 그럼 또 얘가 삼 대 이잖아. 그죠? 다시 얘 그럼 오분의 이를 곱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될 거야. 답이 삼이죠. 오케이?
이해돼야 안 돼요. 방벽정리 썼다가, 그죠? 닮음 찾았다가 다시 각의 이등분선 정리 썼다가 닮음 찾았다가 각의 이등분선 정리 썼다가 이런 식으로 찾아가는 문제란 말이죠. 삼이 돼요. 그죠? 어. 십삼 번은 니네가 잘 안 보이는 쉽게 속기 쉬운 함정 문제죠. 여기 지름이라고 했는데 접선을 두 개를 줘놓고, 그죠? 접선을 두 개를 이렇게 줬어요. 그래놓고 여기 길이를 십육, 여기 길이를 십이라고 했을 때 여기 중심까지의 여기 길이가 십이라면, 그죠? 그때 오씨의 길이, 여기 길이는 얼마냐라고 했는데 이게 마치 여러분들, 그죠? 직각삼각형처럼 보여서 삼 대 사 대 오니까 여기 팔, 이십이니까 팔이겠다 이렇게 오답 쓰는 친구들이 많은데 어디에도 직각이란 말은 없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이런, 그죠? 보통 우리가 긋는 이런, 어, 이런 뭐 보조선을 그어서 여기는 직각이, 여기는 직각인지 몰라, 그죠? 어, 이렇게 해도 잘 안 풀릴 거란 말이죠. 근데 사실은 이 문제는 각의 이등분선 정리 쓰는 거예요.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접점까지의 거리가 같아서 이렇게 이으면 얘는 합동으로 각이 같기 때문에 사 대 삼 비율 사 대 삼이니까 십이 대 구가 되는 거죠. 이걸 쓰는 문제. 그죠? 육십삼 번은 이런 거죠. 여기가 오고 여기가 칠이고 여기가 팔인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래. 전부 다 여기가, 여기가 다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 지금, 그죠? 오, 칠, 팔로 주어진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큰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삼분의 칠일 때, 그죠? 이 전체 육각형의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그죠? 어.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말을 괜히 한 게 아니겠죠. 그죠? 이등변 삼각형. 여기 원의 중심이 있을 거예요. 그죠? 원의 중심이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점하고 이렇게 이어지면, 그죠? 얘는 서로 여기를 수직 이등분하면서 지나갈 겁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그죠? 그죠? 모든 친구들이 그럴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 얘를 이으면 수직 이등분 할 거고, 얘를 이으면 이것도 수직 이등분 할 거란 말이죠. 그죠? 그러면 대각선이 수직인 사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해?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이분의 일이잖아. 대각선 수직인 사각형의 넓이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이분의 일이죠? 얘가 지금 대각선인 이 사각형, 그죠? 이 사각형의 넓이가 뭐야? 대각선 곱하기 오 곱하기 반지름이죠? 어, 대각선 곱하기 이분의 일. 여기도 마찬가지. 대각선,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반지름 곱하기 칠 곱하기 이분의 일. 여기 사각형도 마찬가지. 어, 대각선 팔 곱하기 대각선 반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 결국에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대각선, 또 대각선, 대각선 이거잖아요, 다. 그죠? 그래서 얼마예요? 십이, 이십, 십, 십 알이니까 십 알이니까 십 알? 십 알.
시발 시발 얼마냐고. 루트 삼분의 뭐야 뭐야 루트 삼분의 칠십인가요? 뭐 답이 어딨어? 너 뭐라고 나와있어? 주관식이야? 루트 삼분의 칠십, 삼분의 칠십 루트 오 번이겠죠? 시발. 음.
네?
왜? 시발. 육십칠 번은 뭐 이게 평행한 그 현 세 개를 줘놓고 간격이 같다 그랬으니까 간격을 반지름에 대한 식으로 표현해주면 끝나는 겁니다. 전부 다 수직 이등분 할 테니까, 그죠? 반지름 여기가 오일 테고요. 여기는 사일 테고요. 그죠? 여기가 반지름. 이렇게 넣으면 반지름에 일, 아, 여기 아니지. 반지름에 일일 거라서, 그죠? 이, 이 길이는 뭐냐면, 이 길이는 뭐야? 여기 이 직각삼각형에서 나오는 길이에서 이 직각삼각형에서 나오는 길이를 뺀 거야. 즉 알제곱 마이너스 십육 루트에서 알제곱 마이너스 오 이십오 루트를 뺀 거고, 그죠? 이 길이는 다시 이쪽에서는요, 이쪽 길이는 요 길이 알제곱에서 일 뺀 거, 그죠? 알제곱 빼기 일 루트 씌운 거에서 다시 가운데 있는 알제곱 빼기 십육, 이걸 뺀 건데, 그죠? 일로 넘겨서 양변 제곱해주면 루트가 한번 나와서 사에 알제곱 마이너스 십육인데 얘 넘겨서 제곱해주면 알제곱 마이너스 이십오랑 알제곱 마이너스 일이 나오지만, 그죠? 더하기 두 배의 루트에 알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알제곱 마이너스 일, 그죠? 여전히 루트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걸 잘 정리를 한 다음에 한 번 더 제곱하면 그냥 R 나옵니다. 그죠? 어. 제곱근 두 번 풀어주는 문제. 선생님 니네랑 다르게 풀긴 했는데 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 닮음을 썼거든요. 음, 이 닮음을 썼단 말이야. 근데 니네가 푼 이 닮음도, 그죠? 여기, 그죠? 같이 접한다 그래서 여기서 이 접선을 긋는 게 더 편해 보여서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닮음이 되죠? 얘랑 각이 여기가 같은가? 그죠? 근데 어떤 각이 어떤 각이랑 같아지죠?
그 반대, 반대쪽에도.
다시? 어디 여기?
네?
네?
어디가 닮아, 같, 같아진다고?
그 구십 도 비슷한 각이랑, 네, 거기랑, 네.
이거? 여기랑 여기?
네.
여기 같고
그 다음에 저기 안쪽에도 하나 더 있어요.
안쪽에 이거?
네.
네.
여기서 그어?
네.
네.
여기서 그으면 여기가 같고?
그것도 똑같이.
아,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서 이, 이게 같아진다는 거 아니야?
네?
이거랑? 여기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니야? 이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었어?
그걸 왜,
아, 이게 필요 없어? 이거 필요 없고? 이렇게?
네.
그러면 얘네가 닮음인가?
네.
왜 닮음이죠? 얘는 얘랑 같은가?
아니, 그 저쪽에도 접변각이 있어서.
어디? 어디 쪽에?
저 위쪽에도 하나 있지 않았어요?
그쵸.
아, 이거?
아니, 아니, 그 옆에요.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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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네, 그것도 있고 그 옆에도 있잖아요.
네. 그리고 저 위로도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여기가 또 X가 이렇게 된다고?
아니, 왜, 왜 자꾸
에이.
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그으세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아 되긴 아니, 되긴 되죠.
어디가 된다고? 나 안 보여!
아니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맞아요, 쌤.
눈가리 해태야. 자, 뭐가 어떻게 된다고 또?
아, 아니에요. 쌤, 쌤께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안 긋고 저기 백팔십 도 저기 접근인데.
쌤께 더 좋아 보인다.
여기. 뭐라는 거야?
아니야, 그걸로 해요.
했잖아, 됐잖아, 됐잖아, 이제. <laughs> 됐는데 왜? 맞잖아. 어디, 여기? 여기를 보라는 거야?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얘랑, 아! 어, 그러네. 여기가, 여기가 여기랑 같네? 아, 이걸 보라고? 오, 그러네.
네.
그러네, 그러네. 어. 맞죠? 어. 뭐, 어쨌든, 여기가 그래서 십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삼 대 일. 이걸 봤다는 거죠? 그래, 이렇게 풀어. 그럼 여기가 삼 대 일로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이걸 보겠다는 거 아니야? 이게, 이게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그죠? 어, 그죠? 어, 그래서 삼 대 일로 잡았을 때, 그 다음에는,
저것도 닮음이니까 조금만 더.
그 다음에 이제 방향 정리를 보겠다는 겁니까?
이게 오가
그죠? 얘랑 이거야? 이걸로 보는 거 아니야?
네.
아니야?
그 저기 큐피가 그냥 오여가지고.
여기가 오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그래서 그 거기 바로 그냥 사분의 이십오.
이게 오네 그냥?
네, 사분의 십.
네?
사분의 이십오인가?
네.
아, 아, 닮음이니까. 닮음 합동이 아니죠?
네.
사 대 오 닮음이죠.
그러면 그냥 바로 했으니까.
어, 오 곱하기 사분의 오. 맞네. 그래요. 얘가 지금 사분의 오. 닮음이니까 오 곱하기 사분의 오를 했다는 거네. 그죠? 사분의 이십오가 돼서, 아, 그래. 그러니까 이게 십이, 사십팔에서 이걸 빼면 이십삼, 여기가 사분의 이십삼.
네.
그래서 사분의 이십삼 곱하기 십이가 삼 케이의 제곱이다.
네.
이걸 풀어주면 나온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네. 그죠? 어, 이렇게 풀어도 되고. 너는 똑같이 이게, 이걸 풀긴 풀었는데 나는 이제 이렇게 해서 해주면 여기 닮은비도 마찬가지로 나와요.
음.
어때? 어. 그래요. 잘 풀었네. 수심에 대한 성질을 알려줄게요, 여러분. 지난번에도 했는데 내가 하긴 했었어. 수심, 얘들아. 수심. 여기서 나오는 성질. 야, 어떤 기출문제 보니까 이런 것도 있더라. 수심 줘놓고요. 이 그림 줘놓고 여기에서 만들 수 있는 네 점을 지나는 원의 개수는 몇 개인가 물어보는 것도 있어요. 여섯 개 나오죠, 여러분. 이런 사각형의 느낌으로 만드는 게 하나, 둘, 셋. 이게 마주보는 각이 백팔십 도짜리 세 개. 다 원주각의 느낌으로 보는 게, 자, 구십 도, 구십 도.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원주각으로 구십 도. 마찬가지 이쪽에서도 구십 도, 구십 도니까 이걸 지름으로 하는 거. 다음 이걸 지름으로 하면 여기 저 여기 지나겠죠? 구십 도니까 이런 원. 그러니까 원주각 성질로 세 개가 나오고 사각형 성질로 세 개가 나와. 그래서 어, 이 수심에서는 일단 수심이 주어지면 여러분이 여섯 개의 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서 나오는 닮음들이야, 여러분. 그죠? 그냥 이거 하나만 볼게. 이거 하나만. 이게 두 개만. 얘가 얘랑, 그죠? 얘가, 그죠? 공통각 가지고 구십 도 있으니까 에이에이 닮음이고요. 그죠? 마찬가지로 얘는 또 얘랑도 닮음이죠. 근데 얘랑은, 얘는 또 얘랑도 닮음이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가 다 닮음이야, 이거. 그죠? 어, 직각 공통각으로, 직각 공통각, 직각 공통각으로 얘가 닮음이 네 개씩이 보여요, 꼭지점마다. 여러분들이 이 문제도 그런 것들로 연결하는 거야. 에이에이치가 삼인 거. 첫 번째 문제 삼. 에이치디가 어디야? 에이치디가 여기가 이야. 그죠? 근데 비에이치는 사래. 비에이치는 사야. 그러면 사실 이거는요, 봐봐. 음. 끝났잖아. 이렇게 원이, 뭐, 이 원이 보이면 끝난 거야. 원의 내부에 있는, 물론 니네가 닮음을 볼 수도 있겠지만 원의 내부에 있는 현 두 개거든? 삼 곱하기 이는 사 곱하기 x잖아. 그죠? 여기가 그래서 뭐야? 사분의 육, 이분의 삼인 겁니다. 그냥. 그죠? 이렇게 방향 정리로 삼 곱하기 이는 사 곱하기 x다 해서 이에이치가 바로 나오는 거고요. 그죠? 두 번째는 여기서 말하는 닮음비를 준 거죠. 사실은 에이에프가 이에 여기가 이야. 다음 비에프가 사야. 그 다음 비디가 삼이라고 했는데 뭘 물어봤어? 에이씨를 물어봤죠. 그러면 지금 주어진 걸 가지고 니네가 알 수 있는 게, 자, 이 삼각형에서 지금 뭐야? 빗변하고 밑변을 줬거든? 근데 얘가 뭐야? 밑변 알고 있는데 여기를 알 수가 있는 거야. 얘가 지금 이게 이분의 일이거든? 그럼 얘도 이분의 일이야. 그래서 이렇게 그림은 이상하지만 여기가 오가 돼요. 닮은비로. 그죠? 어, 오분의 삼이니까 사인, 이거에 대한 사인이 오분의 이분의 일이잖아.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도 이분의 일이 돼야 돼서 여기가 팔 나와야 돼서 오가 나옵니다. 그러면 끝났죠. 여기가 육, 삼, 일 대 이 대 루트 오니까 삼 루트 오. 아, 삼 루트 삼, 아, 잠깐만. 네! 삼 루트 오인가? 계산 이상한데 그럼? 어? 이, 사, 삼. 아니, 아, 아, 일 대 이, 여기가 이구나. 자, 일 대 이, 사, 이. 삼 루트 삼이네. 그죠? 쏘리. 음. 삼 루트 삼이 되고요. 여기 오니까 이십오랑 이십칠 더하니까
이 루트 십.
여기 오십이? 이렇게. 어. 그래서 이 루트 십삼이다. 그죠? 하나는 원 그려주고 하나는 뭐야, 닮음 찾아주면 되는 두 개의 문제입니다. 수심의 성질을 다시 한번 정리하세요. 이 문제는 니네가 잘 안 될 거야. 그죠? 이 넓이 구하려면 얘네가 좌우 대칭돼서 이제, 그죠? 이렇게 그어주면 이 왼쪽 놈의 두 배라는 건 알겠는데, 그죠? 이게 잘 안 구해져요. 사실 이 길이를 구하면 좋겠는데 이 길이가 안 구해진다고. 니네가 어거지로 이걸 이 길이를 구하려고 하면 사실 좌표로 놓을 수는 있어요. 여기를 원점 놓고 여기 루트 삼 엑스, 여기 육십 도니까, 그죠? 어, 여기 루트 삼 엑스, 여기 좌표 찾고 다시 해서 빗변이 오짜리 녀석을 이만큼 내려서 여기 좌표 찾아서 이 직선 구해서, 그죠?
어거지로 구하려면 구할 수 있는데 이게, 그죠? 어, 사실 그렇게 푸는 문제는 아니고요. 자, 이렇게 가는 겁니다. 얘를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가 각의 이등분선이란 말이야. 그죠? 그래 뭐예요? 이십 대 오로 준 거야. 그죠? 이십 대 오로 준 거라서 이 삼각형 넓이에 이 삼각형 넓이는 이 이십짜리 오짜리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십 곱하기 오 곱하기 사인 육십 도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여기가 뭐야? 사 대 일이니까 오분의 사에 해당되죠. 그죠? 어, 얘가 두 개 있는 겁니다. 이걸로 구하는 거예요. 그죠? 얘가 넓이 그 친구의 오분의 사를 해서 이 넓이 얘가 두 개. 그죠? 알겠죠? 어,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는 삼각비 문제다.